난 소중한 사람. 엄마는 내가 엄마 아들이어서 감사하대요. 난 땡깡쟁이, 욕심쟁이인데 말이에요. 엄만 내가 뭘 잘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래요. 내가 우리 집 보물이래요. 엄만 찬이 모습 그대로 사랑해. 콩닥콩닥 가슴 뛰게 하는 참 좋은 말씀. 난 소중하구나. 나도 나를 사랑해야지. 어린이 스스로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알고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부모님들도 자녀들이 무엇을 잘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 존재 자체를 자랑하고 사랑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동시로 담아보았습니다. 난 소중한 사람. 엄마는 내가 엄마 아들이어서 감사하대요. 난 땡깡쟁이, 욕심쟁이인데 말이에요. 엄만 내가 뭘 잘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래요. 내가 우리 집 보물이래요. 엄만 찬이 모습 그대로 사랑해. 콩닥콩닥 가슴 뛰게 하는 참 좋은 말씀. 난 소중하구나. 나도 나를 사랑해야지.